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어제 오후 올 시즌 롯데 선수들의 등번호 배정에 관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오늘은 그에 맞춰 주요 선수들의 등번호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올 시즌 롯데에 합류한 신규 선수들의 등번호 소식입니다. 신규 용병인 데이비슨은 삼십육 번을 선택했고, 트레이드로 넘어온 정철원은 기존에 쓰던 육십오 번, 전민재는 내야수스러운 십삼 번을 선택하며 각자 어울리는 번호를 얻었습니다. 다만 방출 후 영입된 박시영은 다소 야수스러운 이십오 번이라는 번호를 받았는데요. 참고로 롯데에서 이십오 번을 투수가 달게 된 건 이천십삼 년 강승현 이후 십이 년 만입니다. 새로 영입된 선수들이 이 번호를 받고 롯데에서 어떤 활약을 해줄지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군 전역 후 합류한 선수들도 새로운 번호를 받게 됐습니다. 조세진 선수는 데뷔 시즌 십육 번에 이어 오 번이라는 낮은 번호를 받게 됐고, 그에 반해 한태양은 육십 번, 김세민은 백십구 번이라는 다소 높은 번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를 미루어 봤을 때 아직까진 한태양, 김세민에 대한 팀의 기대치가 높지 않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조세진 선수는 낮은 번호를 받은 만큼 잘해줬으면 좋겠고, 다른 두 선수들은 올 시즌에 좋은 모습을 보이며 조금 더 좋은 번호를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신인 선수들 주요 번호로는 육십 번대에 배정된 세 선수가 있었는데요. 그래도 매년 한 명 정도는 신인치고 좋은 번호를 받았다 할 만한 선수가 있었는데 올 시즌엔 그런 선수가 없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낮은 번호 중에 사, 삼십이, 사십일이 비어 있었는데 이 번호가 별로였는지 생각하게 되네요. 세 선수 포함 모든 신인 선수들이 잘해주며 내년엔 더 좋은 번호를 받길 응원해보겠습니다. 기존 선수들 등번호에도 꽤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고승민이 정철원에게 번호를 양보하며 김민석이 트레이드되며 비게 된 이 번을 선택했는데요. 롯데 팬이라면 기억할 이 번 이루수의 의미는 매우 크죠. 그리고 이걸 고승민 선수도 알 것이기에 큰 동기부여를 받아 꼭 성공하길 바라보고 싶네요. 또한 몇몇 선수가 방출되며 비게 된 번호 중 육 번과 칠 번이라는 꽤 좋은 번호를 손성빈과 장두성이 차지했고, 재기를 노리는 심재민이 이십삼 번으로, 이민석은 롯데 우투수에게 잘 어울리는 삼십칠 번으로, 정호준은 신인 시절 쓰던 사십육 번으로, 서동욱은 육십 번대에서 삼십오 번이라는 포수에게 꽤나 어울리는 번호를 받았으며, 정현수는 대학 시절 최강야구 시절 쓰던 오십칠 번으로 많은 팬들이 원한 대로 등번호를 변경했으며 많은 기존 선수들이 꽤 마음에 들고 의미 있는 번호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운동선수에게 등번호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번호 변경을 통해서라도 간절함을 엿볼 수 있듯이 재기를 노리는 선수들은 성공하길 바라고 새 출발선에 서는 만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올 시즌 팀의 기대치를 엿볼 수 있는 등번호 이동도 꽤나 있었는데요. 작년 일 군 출장은 없었지만 롯데 이적 후 이 군에서 꾸준히 잘해줬던 신병률이 육십 번에서 십이 번으로 등번호를 변경했으며, 올 시즌 주전 유격수 후보로 거론되던 이호준이 구십팔 번에서 삼십 번으로 등번호를 변경, 시즌 종료 후 기대치가 굉장히 올라간 이병준이 백십팔 번에서 사십오 번으로 파격적인 번호 이동을 했습니다. 번호가 꽤나 낮아진 만큼 팀에서 자주 쓰이면서 좋은 활약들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됐으면 좋겠네요. 또한 그와 반대로 번호가 역행한 선수들도 있습니다. 작년 시즌 초반까지는 자주 나왔지만 이후 활약이 아예 없었던 이주찬이 백십 번대까지 밀려났으며 음주운전 파문을 일으킨 김도규가 백이십 번대에 갔으며 그 밖에도 아직 일 군에서 보기 힘든 선수들이 백십 번대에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중 등번호 변경 소식과 함께 박재민에서 개명을 한 박노곤 선수의 소식까지 알 수 있었는데요. 이 선수들은 팀의 기대치가 그만큼 낮은 걸로 여겨지지만 시즌 들어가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며 금방 다시 올라오길 응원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 시즌 주요 등번호 변경 소식을 살펴봤는데요. 이 등번호를 통해 올 시즌 기대치와 선수들의 간절함과 동기부여를 엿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고승민 선수의 이 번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다들 새로운 번호를 얻은 만큼 새로운 마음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는 이천이십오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올 시즌 롯데의 등번호 변경에서 누구의 번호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